안녕하세요. 저는 박재정입니다. 오늘은 박재정과 함께하는 grammar be동사 알기를 시작하겠습니다. Be동사는 am, are, is 세 가지가 있어요. 주어에 따라 be동사가 결정돼요. I는 am, she, he, it이 왔을 때는 is, we, you, they가 왔을 때는 are를 붙여요. Be동사의 뜻은 be동사 뒤에 명사는 이다, be동사 뒤에 형용사는 하다, be동사 뒤에 전치사는 이, 뭐뭐 이 있다가 돼요. I am tired 같은 문장은 평서문 또는 긍정문이라고 해요. 그리고 I am tired의 부정문은 I am not tired. 그리고 be동사 뒤에 not을 붙이면 부정문이 돼요. 그리고 의문문은 she is a teacher 같은 문장은 주어와 be동사를 바꾸면 is she a teacher 이렇게 돼요. 감사합니다.